캐빈하우스ex 구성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너텐트, 그라운드 시트, 핀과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 주머니, 메인이 될 스킨, 수많은 여러 종류의 폴대, 폴대 종류는 설치하면서 자세하게 또 설명 도와드릴게요. 메인 폴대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파랑색, 흰색 혼합되어 있는 게 있고 두 개가 있고, 이렇게 갈색으로만 이루어진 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총 세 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각 폴대 앞부분을 보시면 프론트 라이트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입구 쪽입니다. 왼쪽부터 화이트, 카키, 블루 순으로 놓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상단 중앙폴, 이 상단 중앙폴을 메인 폴대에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클립이 있는데 이게 쏙 들어가요. 그래서 누르면서 넣고 이 보이시는 홈에 나올 수 있게끔 딱 껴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지붕에 다리를 연결해 줄 거예요. 총 여덟 개가 있는데 사이드 다리 네 개, 센터 다리 네 개. 여기 이렇게 보시면 leg center, leg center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다리 설치 순서는 지붕 한쪽 면부터 설치를 하시는데 앞부분부터 설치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쪽 다리를 빼거나 설치하는 이유는 이따가 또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앞부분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은 면에 제일 뒤쪽 설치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센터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가이드 webbing을 스킨을 덮기 전에 미리 센터에다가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대충 자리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스킨을 덮어줍니다. 스킨의 정면 입구 부분을 찾는 방법은 이렇게 펼쳤을 때 앞쪽에 이렇게 우레탄이 있는 부분이 입구 정면입니다.
다리가 되는 폴대를 한 단 또는 두 단으로 꺾어서 결합한 이유는 스킨을 더 수월하게 덮기 위함입니다. 제 경험상 폴대 윗부분 두 개를 결합하고 바닥에 닿는 부분 한 단만 꺾어서 설치하는 것이 스킨을 덮고 각을 잡을 때 훨씬 더 수월했습니다.
그 다음엔 이렇게 처마폴 제일 짧은 거 세 개를 입구 쪽 지붕 처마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처마를 이렇게 들쳐주시면 이렇게 스킨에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 이 구멍 부분에 연결해 주시고 이쪽에 벨크로가 있어요. 벨크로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다리를 세워주시면 되는데 텐트 한쪽 면부터 앞, 뒤, 중앙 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스킨을 씌운 다음에는 미리 설치해 두었던 요 가이드 webbing을 레그 센터 다리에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가이드 webbing을 당겨서 이렇게 평평하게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webbing 가드를 예쁘게 일자로 펴주신 다음에 스킨 아랫부분에 있는 요 아일렛 이렇게 하단 부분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버클을 당겨서 스킨을 아래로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든 폴대를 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벨크로가 각 모서리에 네 개가 있어요. 폴대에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팩 스트링 주머니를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팩이랑 이렇게, 이렇게 스트링이 있는데 이제 땅에는 요 팩을 박아야 되지만 여기는 데크니까 이제 저희는 오징어 팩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팩은 별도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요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하고 이너 텐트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그라운드 시트는 요 seam sealing 부분이 지면이 아닌 상부 쪽으로 향하게끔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너에다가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는 오징어 팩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너에다 연결을 했는데, 이제 파쇄석이나 잔디, 흙바닥에다가는 핀을 박으실 거잖아요. 그러면 팁은 핀을 다 끝까지 박지 마시고 살짝 헤드 부분이 튀어나오게끔만 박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그라운드 시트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다 땅끝까지 박아주시면 돼요. 다음에는 이너 텐트를 설치할 건데요. 설치 방법은 다른 텐트들과 동일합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로고가 있고요. 주머니가 있는 부분이 앞부분입니다. 먼저 하단 부분에 이 아일렛을 폴대에다가 꽂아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꽂아줍니다. 위에 보이는 고리 이렇게 하나씩 순서대로 꽂아주시면 돼요. 앞부분에 아일렛도 꽂아주시고요. 반대쪽도 꽂아줍니다. 마무리로 꽂아주면 완성! 이제 외부 디테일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쪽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기자기 예쁘게 예쁘게 로고가 박혀 있고요. 우레탄, 그 다음에 이제 메쉬 창이 있는데 이렇게 따로 메쉬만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돌돌돌 예쁘게 말아서 정리해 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다 벨크로로 작업이 되어 있어서 뒤쪽에 자크를 열어서 이렇게 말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예쁘게 이렇게 말아서 메쉬로만 쓸 수도 있고요. 이 캐빈하우스ex의 우레탄은 세 군데예요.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정면, 그 다음에 사이드랑 반대쪽 사이드 해서 총 세 개. 그리고 캐빈하우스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처마 폴대 이쪽에다가 감성 조명, 또 빈티지한 조명을 달으셔서 예쁘게 사용도 하세요. 다음은 요 업라이트 폴을 사용해서 앞부분의 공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스트링으로 고정할 부분에 peg을 박아줍니다. peg을 박은 후에 이렇게 폴대를 꽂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꽂아서 스트링을 당겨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겹치는 부분은 비가 왔을 때를 대비해서 비가 새지 않도록 이렇게 자크를 잠가 주셔서 설치를 해 주시면은 조금 더 견고하게 설치가 가능하세요. 이너 텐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앞에 로고가 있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전면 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라인 구멍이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똑같이 있고요. 안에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내부를 이렇게 보면은 양쪽 옆에 두 개의 이렇게 창이 두 개가 있고요. 양쪽 다 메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 문도 기본 문 하나, 메쉬 하나, 이렇게 다 열게 되면은 이쪽 스킨 부분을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양쪽 끝에 이렇게 메쉬 주머니가 두 개, 세 개, 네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편 이쪽에도 라인 구멍이 똑같이 있고요. 요 뒤쪽 문은 앞쪽이랑 똑같아요. 근데 대신 요 부분이 우레탄이 아니라는 거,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고, 물론 정면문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부 다 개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정면, 사이드, 뒤쪽, 반대쪽 사이드 이렇게 문을 다 열어놔서 개방감이 상당합니다.